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자동전송 운송기록계 DT5000은 교통안전공단 표준형으로 탁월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기 상품입니다. 4위입니다. CTEK 스마트패스 120S는 120A 위 고속주행 충전기로 탁월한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CTEK 스마트패스 120T는 24V 120A 트럭 전용 충전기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잇카 RF 스마트 하이패스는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고 창문에 붙이지 않아도 잘 인식되는 제품입니다. 작은 사이즈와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차량 내부가 깔끔해지고 음성 안내 기능이 유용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잇카 RF 스마트 하이패스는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여 고속도로 이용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작은 사이즈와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차량 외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성 안내와 편리한 기능으로 매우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